자, 미리 준비해놓고.
호출하신 분.
자, 열두 시. 열두 시가 좀 멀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좋았어. 아, 너무 일찍 왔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아씨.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사람이다, 이거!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이게 앞에 가야 되는데 일로 가서 제일 먼 거 갔어. <laughs> 헤헤헤, 걸렸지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움찔했어, 움찔. 움찔해서 많이 가르쳤어. <laughs> 아, 빨간 시야 보여?
즉시 가겠습니다.
아, 그래? 에반데.
가고 있어요.
야, 방문, 방문한 걸 미리 알면 안 되지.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야, 뭐야, 이거.
제가 갑니다.
야, 이거 ladder 게임 아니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뭐야, 얘. 어, 너무, 너무 티가 나잖아.
어떻게들 지내세요?
야, 야, 앞마당 뭐냐?
알았어요. 껌이지.
앞마당 뭐야? 야, 앞마당 뭐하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빠른 앞마당 에바잖아.
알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야, 무슨, 뭐, 김태경이야? 아, 컴퓨터 빠른 앞마당에? 아, 그래? 아니, 잡혔어, 근데. 음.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아, 컴퓨터도 빠른 앞마당 하긴 해? 아, 나 컴퓨터를 안 붙어봐가지고 몰라, 잘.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낚시에 역낚시했는데 나는 당연히, 어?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Evolution Chamber?
즉시 가겠습니다.
어?
가고 있어요.
뭐야, 일꾼 일하네! 일꾼 일어난다! 아, 일꾼 일어난다!
반갑습니다.
야, 이거, 이거 사람이야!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laughs> 일꾼 영 점 오 초 일어나잖아! 아, 걸렸지롱.
즉시 가겠습니다.
음, 남은 건 이제 저쪽인가? 야, 일꾼 엄청 어렵지? 야, 이거 철, 철두철미하게 해라. 진짜. 어? 뭐야? 야, 이거 누구 거야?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사람인데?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야, 여기가 만약에 테란이면 넌 죽었어. <laughs> 여기 테란이면, 여기 위쪽 두, 두 명 중에 하나가 테란이라는 거네. 아, 저, 또, 저기, 아, 너 걸렸다, 너.
어떻게들 지내세요?
여기밖에 없어. 저 여기까지 울 일이 없거든. 또 걸렸고. 에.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야, creep colony 두 개 뭐냐?
즉시 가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더블 hatchery? 한시 저그야?
가고 있어요.
<laughs> 뭐라고?
즉시 가겠습니다.
야, 그러면 이건 아홉 시잖아. 너 기다려봐.
가고 있어요.
<laughs>
즉시 가겠습니다.
야, 대박! 아, 일로와, 일로와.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야, 일로와.
제가 갑니다.
야, 토스가, 토스가 아홉 시에 있으면 이거 아홉 시, 토스 무조건 토스인데?
가고 있어요.
가만있어. 이거, 근데 이거, 이거 테란 이건 맞는 건가? <laughs> 막아도 어쩔 수 없어. 야, 아홉 시 잘 연기해봐. 내가 뭐 혹시 알아? 아, 세 시, 아, 세 시, 세 시, 아, 세 시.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야, 야, zealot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다는 거 너 이게 말도 안 되지 않냐, 이거? 야, 이거 zealot이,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알겠습니다.
야, zealot 다 티난다. <laughs> 야, zealot 다 티난다고. 뭐 아닌데야, 조용해. 사람이잖아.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laughs> 야, zealot을 누가 이렇게 배치하냐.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laughs> 야, zealot 누가 이렇게 배치하냐. 아, 끝났네. <laughs> 야, 그리고 저 probe 보낸 사람 누구야? <laughs> 프로, probe 보내가지고 다, 다 들켰잖아. <laughs> 아, 아, 개웃기네, 진짜. 아. <laughs> 한시, 한시인데, 아니, 한시 토스인 줄 알았는데 저그였네. 어, 근데 뭐, <laughs> 팀킬 당했어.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아. 야, 이거 까, 까막의 눈을 잘 피하라고. 어? 어, 새로운 선수들 있어요, 새로운 선수들. 야, 나와! 야, 거자에 내려와! 어떻게 보냐, 이거? 내려와봐. 내려와, 관전! 컴퓨터 누르면 안 되잖아. 아예. 뭐야, 컴퓨터 됐어. 어, 강퇴됐네? 다 닫죠. 야, 안, 이거 안 나가, 이거 왜. 나가, 거기! 아, 불안한데, 여기. 이거 피피, 피피 브이티지? 개 불안한데? 이거 안 나와, 이거. 오케이.
연기 잘해라. <clears throat> 처음에 그 배치가 맞긴 맞는 거지. 팩토리는 뭐냐? 팩토리는 hatchery인가? 팩토리 적은가 본데? 이거 이거 위치 되게 테란 factory hatchery 맞죠? 아니 근데 저거 저거 위치 맞는 거야. 내가 지금 보는 위치가? 이거 이거 토스 맞는 거지. 이거 세 시, 세 시 토스 맞죠? 다섯 시. 저그 왜 이렇게 많아? 아, 저그가 연기하기 좋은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몰라 몰라 랜덤이야? 자, 자 열두 시 먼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음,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사람이다 이거.
뭐죠?
컴퓨터는 어?
호출하신 분.
뭐야? 아, 조졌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뭐야? 아니 여기로 보내면 되는데 일로 간다고? 아, 여기서 나와서 일로 갔나 보다. 아, 에반데. 아씨, 컴퓨터네. 개에반데. 서플을 벌써 짓는다고? 서플 돈이 어... 야, 서플 돈이 어떻게 돼 근데? 뭐야 이거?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파고? 야, 근데 이거 있잖아.
제가 갑니다.
이거 내 내가 지금 약간 지금 뭐 하나 알아냈는데 잠깐만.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천오백 원 줘? 사람이고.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컴퓨터야?
즉시 가겠습니다.
야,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야, 아래 내려와서 뭐 했어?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띠용? 아, 뭐야 이거?
가고 있어요.
야, 뭐야? 야, 뭐야? 아니 이거 진짜 컴퓨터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
이거 말이 소름 돋네? 야, 이거 컴퓨터라고 이거? 저기다가 저기다가 파일을 짓는다고? 아, 낚시도 해? 아, 소름 돋네. 야, 대박. 아, 다른 애 probe야? 아, 다, 다 파란색이어서 개 헷갈리네. 아, 신중하게 해야겠다 이번에. 비번일 다시 다시. 아, 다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다 다른 애 건가? 음. 야, 어려운데? 야, 그리고 컴퓨터 뭐야? 아니. <clears throat> 야, 이거 잘 합심해야 되네. 그걸 보니까. 음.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음? 음? <laughs> 야, 쟤 뭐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테란이야, 여기? 야, 잘 죽어.
제가 갑니다.
뭐죠?
이거 바로야, 이거는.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제가 갑니다.
야, 바보야. 메디 이거 보이잖아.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자진납세. 야, 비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오, refinery.
가고 있어요.
있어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여긴 아직 약간 보류해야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야, 쉬냐? 야, 왜 쉬냐, 왜? 가스를 왜 하나만 캐냐? 야, 가스를 왜 하나만 캐? 일로 와, 걸렸어.
안녕하세요. 갑니다.
걸렸어, 이거 사람이야.
어디가 아프세요?
야, 그리고 쉬어, 왜? 어? 너무 오래 쉬잖아. 컴퓨터, 컴퓨터 하나만 캔다고? 어? 야, 뭐야, 이거, probe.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나, 나, 나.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토스 하나랑 테란 하나인가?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야, 비켜!
알겠습니다.
나와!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토스 하나, 테란 하나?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이거 컴퓨터다. 이거, 이거 컴퓨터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laughs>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어, 근데 마린이 없네? 한시 일꾼 너무 적은데, 근데? 이렇게 많이 뽑을 수 있나? 야, 일꾼이 너무 적은데?
즉시 가겠습니다.
야, 한시 찍자. 이거 이제 거슬린다, 이거.
반갑습니다.
만약에 맞으면, 한시, 한시 이따 부셔보자.
갑니다. 껌이지.
오케이. 이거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이거냐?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야, 비켜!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laughs> 야, 비켜봐!
즉시 가겠습니다.
남은 게 지금 네 개, 네 명 남았나?
제가 갑니다.
이게 테란이 이게 확실하면 랜덤인가? 음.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여섯 시 다 죽여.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야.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셋 시 죽어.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야, 까불면은 바로 터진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까불면은 연기 잘못하면 바로 터져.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어? 야, 두 명 남아 이 컴퓨터잖아. 예. <laughs> 아이, 바보들 진짜. 야, 테란이 한 명밖에 없는데 그 에스씨브이를 길막하면은 그럼 다 알지, 이 바보들 진짜. 아, 진짜. 야, 그리고 내가 찍기가 두 번이잖아. 안 그래? 아이, 바보들. 아, 요거 재밌었어. 아, 이거 컨텐츠 다 뽑았다. 아, 아 요거 좀 재밌었어. 가짜 에스씨브이 찾기? 아, 요거 재밌겠네. 가, 야, 가짜 찾는 거 좋아. 아, 가짜 한번 찾아보자. 가짜 에스씨브이는 뭐냐? <laughs> 야, 가짜 시리즈가 재밌네. 가짜 시리즈. 쏠쏠하네. <clears throat> 내 거 없냐?
작전 준비 완료.
아, 근데 내가, 내가 걸릴 수도 있잖아, 근데 이거. <clears throat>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뭐야? 야, 방 뭐야, 잠깐만. 야, 보라색, 보라색 리페어인데? 야, 보라색인데?
작전 준비 완료.
야, 보라색 처음에 수리했는데? 체력 안 달았어. 야, 보라색 죽여, 보라색 죽여. 야, 보라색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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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야, 죽여, 보라색. 야, 보라색 죽여. 야, 보라색 맞아. 야, 이거 맞아, 보라색 죽여. 야, 보라색. 보라색이야, 보라색. 야, 보라색 죽여. 아니야, 뭘 정치야. 빨리 죽여, 보라색. 야, 이거 체력 백일 때는 클릭이 안 되는데. 야, 보라색, 보라색. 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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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아, 렉 누구야? 야, 보라색 죽이면 렉도 없어진다. 야, 보라색 죽여.
시행하겠습니다.
야, 누가 수리했냐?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공격했다고?
시행하겠습니다.
아, 기다려봐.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야, 보라색 다 죽여봐. 보라색 다 죽여봐. 야, 보라색.
그렇게 하죠.
뭐야? 뭐야, 수리됐, 수리됐는데? 자, 수리됐는데? 잠깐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빨강, 빨강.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뭐지? <laughs> 빨강 아니네? 아씨.
알겠습니다.
야, 보라색이네! 진짜들은 부숴야 돼, 맞아.
알겠습니다. 명령.
난 진짜지, 나는, 나는 깎고. 아, 아, 아! 야, 나와, 나와! 야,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알겠습니다.
야, 나 방송이잖아. 나는, 나, 나, 나 진짜야. 혼모노야. 아, 나 아니라고! 아, 진짜. 야, 갈색이다, 이거, 갈색! 갈색이야, 갈색! 야, 갈색 누구야? 야, 갈색, 갈색, 갈색. 갈색 주죠, 갈색. 아, 보라, 보라, 야, 보라, 보라. 보라 백 퍼센트야, 보라 백 퍼센트. 보라, 보라. 초, 초지일관. 보라, 보라. 야, 보라, 보라. 야, 보라색 조져, 보라색. 보라색 가. 어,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도망간다, 보라색. 맞아, 야, 보라색 맞아, 보라색 맞아. 보라색이야. 보라색이야. 정치하는 범인이야. 잡아, 잡아, 잡아. 보라색 조져, 보라색 조져. 마무리, 마무리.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보라 도망가잖아. <laughs> 물론 진짜로 도망했잖아. 죽여, 죽여, 죽여. 야, 보라색 맞다. 맞네, 맞네. 보라색이다. 좋아, 좋아. 어? 뭐야? <laughs> 아, 뭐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야, 갈색이야, 갈색, 갈색, 갈색 백 퍼센트. 갈색 백 퍼센트. 지금, 지금 때렸다, 지금 때렸다. 지금, 지금 때렸다, 때렸다. 지금 때렸다, 때렸다. 야, 갈색이 때렸어, 갈색이 때렸다니까? 갈색이 노랑 때려, 주황색 때렸다. 갈색이야, 갈색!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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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갈색, 갈색, 갈색. 갈색 백 퍼센트, 백 퍼센트. <laughs> 갈색 맞아. 아, 주황이 수리했어?
아니, 수리, 수리할 수도 있지. 연기지, 연기. 야, 갈색이야, 갈색. 갈색 가, 갈색. 아니, 수리는 할 수 있다니까? 그런 연기 왜 하냐고? 그래? 주황이야? 갈색 죽여, 일단. 야, 갈색 죽이고 주황을 죽여. 그럼, 그럼, 그럼 되잖아. 아, 돈 없으면 수리 못해? 어? 돈 없으면 수리 못함? 그럼 주황색이잖아. 야, 그럼 주황색이잖아, 그러면. 야, 돈 없으면 수리 안 된대. 나 공공이라고? 아, 연두인가? 아, 뭐지, 에반데. 아, 이거, 나, 내가, 근데, 내가 가짜가 아니어서 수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 누가, 누가 수리하긴 했는데? 영영이라고 하니까 이사, 이상한데? 백 아니야? 백, 영영? 어? <laughs> 야, 영영이라고 하니까 이상한데, 뭐가? 야, 방금 수리했잖아! 야, 주황, 주황! 주황 고. 주황 고. 주황 고고. 주황 고고. 도망치면 말 못 쳐? 야, 주황 죽어봐. 야, 결백하면 죽음으로 말해라. 죽음으로 말해라. 어, 뭐야? 갈색 아니야. 주황이라니까? 야, 연두 아니야.